안녕하세요, 타피입니다. 오늘 다뤄볼 초파리는 공포물입니다. 게임 이름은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그 이름, 크레이븐 매너입니다. 때는 이천십오 년 여름 그레이트 라이브러리님이 이 게임을 하면서 본격적인 유명세를 탄 게임이죠. 데몬 왜건 스튜디오에서 제작했다고 하는데 이 게임사의 정보를 찾아보니 열세 명의 구성원으로 이루어진 인디게임 개발사라고 합니다. 만든 게임은 섀도우 마스터라는 게임과 크레이븐 매너 이 두 가지뿐이네요. 열세 명 모두 대학생 신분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시간이 꽤 흘렀으니 다들 취직했을 것 같습니다. 여느 공포게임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집안에 들어서면 정면에 동상이 하나 보이는데 이놈의 동상은 처음에 잘 서있다가 뒤만 돌아보면 부끄럽게 저를 빤히 쳐다보는 시선이 느껴집니다. 네, 같습니다.
변태,
이 녀석의 관심을 끄려면 게임을 끄는 게 가장 좋을 듯 하네요. 크레이븐의 저택에서 나가는 게 목적인 게임인데 처음에는 여느 공포게임들과 같이 탐험 위주의 플레이 방식을 유도합니다. 그러다가 점차 퍼즐을 대입하게 되죠. 일단 집 구조가 퍼즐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 각 방에는 방 모형이 한 조각씩 존재하는데 이 방 모형은 서로 연결될 수도 있고 각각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림의 아줌마 중 누가 구라쟁인지 맞추는 퍼즐도 나오고 신경독이 차오르는데 와인병마다 왜 소리는 달라서 그걸 가지고 절대음감 테스트까지 합니다. 그리고 게임 진행 도중에 술래잡기 숫자 카운트가 다 된 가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저 이 생각보다 강력합니다.
변태, 변태,
저택에 온갖 물건을 옮기는 염동력에 관절은 다 녹슬어서 걸으면 삐그덕 소리가 나지만 순식간에 내 앞뒤로 이동하는 축지법을 쓰는가 하면 나루토 마냥 금지된 술법이라도 익혔는지 그림자 분신술까지 사용합니다. 사실 분신이 아니라 그냥 저 가 엄청나게 많은 것 같긴 한데 수십 명이 날 본다고 생각해봐.
변태, 변태,
어... 플레이 난이도는 중간 정도라고 생각합니다. 뭐 플레이 영상을 보게 되면 제가 영어를 못해서 헷갈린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언어 능력만 적절하다면 플레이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, 물론 영어를 잘한다고 구라쟁이를 잘 찾거나 절대음감은 아닐 테니 퍼즐 면에서는 저보다 못할 수도 있죠. <laughs> 스토리는 이러합니다. 크레이븐의 저택에 한 사람이 발을 들이게 되고 그 사람은 동상에게 괴롭힘을 당하다가 결국 본인도 가 되어버린다는 것이죠.
변태, 변태, 변태,
등이 이렇게 위험합니다, 여러분. 서두는 농담이고 진짜 스토리를 말하자면 크레이븐 저택에서 괴이한 일이 일어납니다. 쓸데없이 그 저택에 찾아간 사람은 저택의 비밀을 풀기 위해 노력하다가 어떠한 실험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 실험의 결과물이 동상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. 그리고 도망치는데 성공한 주인공은 정신을 차리고 보니 동상이 되어 있었습니다.
변태,
네, 그렇습니다. 무한루프를 그리는 구조라는 것이죠. 뻔하지만 꽤 나쁘지만은 않은 전개입니다.
음악과 효과음은 상황에 따라 여러가지가 나오게 되는데 굉장히 적절하게 잘 배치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도망칠 때에는 비트가 강렬한 음악이, 수색할 때에는 조용하고 스산한 음악이 굉장히 적절했습니다. 지금까지 크레이븐 매너를 살펴봤습니다. 이 게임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. 첫째, 남의 집에 함부로 침입하면 안 된다. 둘째, 를 보면 관심 주지 말고 피해라.
변태,
셋째, 공포게임에 퍼즐 그만 좀 넣자. 지루해. 넷째, 와 놀면 나도 모르게 가 된다.
변태, 변태.
너 팬티 뭐 입니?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는 잘 모르겠고 구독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도 해주면 좋고. 감사합니다.